자, 이번 시간에는 플롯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요소를 배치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했던 방식이 플롯 방식이에요. 최근에는 flexbox를 이용한 레이아웃이 이제 보편화되고 있고, 그래서 본 도서에서도 초반에 이전 모델은 플롯을 이용해서 레이아웃을 배치할 거고, 신유형 D와 E 유형 같은 경우에는 flexbox를 이용해서 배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다 알고 계셔야 실무에서도 이전에 만든 사이트들은 플롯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걔를 보고 수정하시기가 용이할 거고, 최근에 만든 사이트는 flexbox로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flexbox를 이용한 레이아웃도 숙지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통적으로 많이 쓰였던 플롯에 대한 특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플롯을 적용한 요소가 해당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 그 뒤에 요소들이요, 어, 달려드는 속성이 있어요. 이제 좀 이따가 예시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플롯을 이용하면 플롯이 적용된 그 요소가 비록 inline 요소였어도 그 안에 요소의 크기가 자동으로 잡힙니다. 즉 inline block 요소처럼 크기가 잡혀요. 그래서 플롯이 적용된 요소한테는 그 녀석이 span 태그나 i 태그나 input이나 이런 inline 요소였어도 너비를 준 다음에 디스플레이 속성을 다시 바꿀 필요가 없어요. 디스플레이 속성을 주지 않아도 플롯으로 적용하는 순간 디스플레이 속성이 inline block으로 바뀝니다. 그것처럼 똑같이 화면에 표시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속성을 따로 쓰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플롯을 적용하면 플롯이 적용된 요소를 다른 요소들이 따라온다. 그것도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만 따라와 라고 해서 어, 따라오는 속성을 해제하려면 clear 해줘야 된다 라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은 십사 번 플롯을 보고 있습니다. 자, 플롯에서 리스트로 해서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 저는 이제 이 이미지를 가로로 배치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얘들이 지금 세로로 나오고 있는 이유는 이 엘아이가 한 블록을 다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엘아이한테다가 차곡차곡 왼쪽으로 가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검사를 좀 해보면요, 엘아이의 크기를 잘 봐주세요. 엘아이가 분명히 한 블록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엘아이한테 플롯을 주는 순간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볼게요. 클래스명, 클래스명 포트폴리오 리스트 안에 엘아이입니다. float left를 걸어볼게요. 자, 그러면 가로 배치가 됐고 검사를 해보면 엘아이가 아까는 너비를 다 쓰고 있었지만 안에 있는 이미지의 크기만큼 자동으로 축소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의 크기가 이백이니까 이백에 맞춰 축소가 되고 있어요. 자, 앞서 플롯을 적용하면 해당 요소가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간다. 브라우저면 조금만 넓게 볼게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포트폴리오 리스트에다가 너비도 주고 화면의 가운데 있으라고 좀 해볼게요. width 그리고 화면의 가운데 마진을 이용해서 상하 좌우 해서 좌우의 여백은 알아서 라고 해서 하고요. 패딩도 사방으로 십 픽셀 정도 주고 백그라운드는 밝은 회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배경을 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화면의 가운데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저는 이 이미지들의 간격이 정확하게 사이사이 여기가 이십, 여기에 사이사이 간격이 이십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 너비가 팔백육십이니까 이백짜리가 네 개면 이렇게 해서 팔백일 거고 가운데가 이십씩 세 개 있으면 딱 맞게 배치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이렇게 여백이 띄지 않고. 그러면 엘아이마다 마진을 오른쪽에 줘볼게요. 이십. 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밑에 있는 요소가 여기 좁아가지고 못 오겠대요. 자, 그러면 일단은 요 bullet부터 먼저 없애고 볼게요. 지금 얘가 리스트 스타일이 있거든요. List style none 해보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밑으로 떨어진 이유는요. 여기에도 이십을 만들고, 그러니까 이 요소도 오른쪽으로 이십을 만들어, 이십을 만들어, 이 요소, 여기 있던 이 요소가 오른쪽에 이십을 만들려고 봤더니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막내를 선택해서 요 포트폴리오 리스트의 막내 last child를 선택해서 오른쪽에 마진을 없앴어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 자세히 보시면 어떤 문제가 살짝 있냐면 제가 분명히 포트폴리오 리스트에다가 백그라운드를 이비, 이비, 이비를 줬거든요. 그러면 저 배경색이 어디까지 차고, 차고 있었어야 되냐면 여기까지 차고 있었어야 돼요. 근데 여기 안 채워져 있거든요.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 유엘에서 검사를 해보시면 밑에다가 보겠습니다. 유엘의 높이가 이십 분이 안 나와요. 분명히 안에 이렇게 큰 이백에 이백짜리를 품고 있다라고 한다면 얘 높이가 이백은 넘어야 되는데 이백이 안 나오고 높이가 줄었습니다. 자, 플롯이 적용되면요. 플롯이 적용이 지금 누구한테 됐냐면 이 엘아이한테 됐거든요. 이 li 자식 요소 모두한테 플롯이 제, 어, 적용이 되면 부모의 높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플롯이 적용되면 어떤 특징이 있다라고 했냐면 요소들이 달려든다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얘가 달려들고 이렇게 하면 얘가 달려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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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 마지막에 있는 유엘조차도 달려들어서 높이를 말아먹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저걸 못 말아먹게 하려면 여기요. 여기 이 빈 공간에서 빈 공간에서 공간을 만들고 플롯을 클리어해주, 클리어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저 요소의 뒤에 공간을 만들고 라고 해볼게요. 애프터 컨텐츠의 뒤에다가 빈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에다가 clear를 한다. 어느 쪽으로 float이 걸려있든 간에 clear를 한다. 안 먹어요. 자, 왜냐면 after로 만든, before나 after로 만든 녀석은 백 퍼센트 inline 요소예요. inline 요소에는 clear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의 디스플레이 속성을 block으로 바꿔줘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float을 해제하는 방법이에요. 어, 일선에서는 이 부모에 가서, 이 부모에 가서 overflow hidden을 overflow의 어, 오버플로우 속성을 auto 그런 걸로 두면 된다라고 하는데 그 방법은 약간 꼼수예요. 왜냐하면 이게 높이가 안 나오던 그 원인 자체는 float을 적용했을 때 요소가 달려드는 그 속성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그럼 그 속성을 해제하라고 태어난 clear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쓰는 게 바람직합니다. 최근에 flex를 쓰는 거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필요 없지만 float을 쓸 때는 이런 식으로 해제를 해주시는 게 바람직해요. 그래서 float을 이용한 레이아웃을 잠깐 설명을 하면 저는 지금 스타벅스 코리아에 와 있고요. 여기 메뉴가 이렇게 가로 배치되어 있죠? 저 메뉴가 가로 배치되어 있는 걸 보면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 엘아이에 float이 적용됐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화면처럼 이렇게 엘아이에 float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곡차곡 왼쪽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얘는 이 유엘조차도 float이 걸려 있거든요. 그럼 float이 걸려 있으면 앞서 제가 했을 때는 이제 이 엘아이에 float을 걸면 여기에 빈 공간을 만들고 float을 해제해 줘야 된다라고 했어요. 근데 또 한 가지는 이 요소 자체에다 float이 걸려 있으면 자동으로 아까 float의 특징이 뭐였어요? 안에 있는 컨텐츠의 크기만큼 자동으로 높이가 인지된다. 즉 이 유엘 자체에도 float이 걸려 있어서 얘가 오른쪽으로 지금 가라고 되어 있는 거거든요. 로고는 왼쪽에 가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얘가 오른쪽으로 가라고 할 때 이 요소한테 float이 걸려 있으니까 얘는 이 뒤에다 공간을 만들고 float을 해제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얘가 가로 배치가 돼요. 위에 sign in 부분도 지금 있어요. 그럼 얘도 가로 배치가 됐겠죠? 여기에서 float을 이용해서 여기도 float을 이용해서 가로 배치가 돼 있어요. 꺼버리면 당연히 새로 내려, 내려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면 지금 스타벅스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엘에다가 높이가 안 나오고 있어요. 높이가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여기 뒤에 공간을 만들고 float을 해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높이가 안 나오는 거예요. 정석은 여기에도 뒤에 공간을 만들고 float을 해제했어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누구의 높이가, 내부의 높이는 얘 포지션 줘서 지금 나오는 거긴 하지만 바람직한 건 우리가 씨에스에스를 짰을 때 가장 바람직한 상황은 여러분이 짠 요소에다가 어디에 마우스를 올려도 지금 이렇게 화면처럼 하이라이트가 다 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일단 씨에스에스를 오류 없이 잘 짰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저렇게, 저렇게 높이가 안 나오는 요소가 있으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